하하하하. 하! 뿌시! 뿌시! 하하.
현장에
이 가방 먹는 것도 조금 에펙스 같은 경우는 조금 되게 매끄러운데 이 가방 먹는 게 너무 불편하더라. 그러니까 파밍이 불편하진 않았거든.
전리해 5초 남았다.
에펙스 하면서 가방 클릭이 제대로 됐는데
배틀로얄.
여기 요새인데?
모든 목표와 교전을 허가한다.
요새 어딨어? 여기 있나? 개머네? 아, 여기 요새 한번 가볼까?
이동.
솔로 이거 운영을 원래가 솔로를 원래도 못했죠. 어우씨, 뭐야. 개놀랬죠, 쌤. 너 뭐야? <laughs> 에 걸어가서 다시 하늘 날아가지고 저기 요새 있는 데로 가볼게요. 응?
여기로 간다. 이동.
너 그러다가 폭탄 드론 마종.
폭탄 드론 배치.
폭탄 드론 장전.
봇인가? 봇이야?
폭탄 드론 신호를 잃어 목표를 놓쳤다.
봇이야? 봇이지 쟤는. 얘가 사람이고.
저격수다. 엎드려.
폭발물 처리. 요새로 가서 폭탄을 해체해.
예행 연습 좋았다. 자, 위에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로 간다.
오씨. 아, 자극제.
아, 뒤에서 쏴. 위치를 뜰 때 자고 싶어. 올라갔다? <laughs> 키가 있다고? 요새 키가 있나? 아, 저 뒤에서 계속 쏘네. 그만 쏴, 이 자식아.
여기 사냥 계약이다.
그래서 사냥계약 하면 되나? 이게 UAV 뜨는 게 진짜 개사기긴 하다.
이동.
근데 아직 그 길의 이점을 모르니까 그런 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가스가 온다. 새 안전지역 표시.
위층? 한 칸 더 위? 현상금. 여기도 하나 있네.
여기로 간다.
두 명이네. 나보다 위?
공중정찰 요청한다.
가스가 온다.
확인. UA 상공의 적 UAV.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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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UAV가 작전 지역을 벗어난다.
아, UAV 왜 쓴 거야?
죽였고. <clears throat> 이렇게. 그 가방 이거 아닌데? 아이씨, 안 먹어. 씨, 꺼져. 안 먹어. 딴 데 갑시다. 볼일 끝났어 어차피. 아, 무장 준다고? 아, 그 키는 뭐죠? 키해제는 뭐지? 키해제를 하라는데 그게 Black sight? Black iron sight. <laughs> 그 iron sight가 뭐 어쩌고저쩌고 했던 것 같은데. Iron sight로 뭐 하라 했는데 현상금이 이쪽에 많네요. 이쪽으로
여기 사냥 계약이다.
상점 같은 데를 들려서 저쪽에 상점도 있고 있으니까 정찰기 같은 거 사가지고.
여기 전리품.
어? 그 뭐야,
헬기 표시. 이동.
헬기는 놓친 거고 쟤도 뭐 먹으러 온 건가? 같은 높이니까 3층에 있네. 뭐지? 왜 자꾸 여기 오는 거야? 저기 고층에 있는데?
여기로 간다.
보인다. 쟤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볼까? 이거를 올라가는 데가 있나 여기도? 어? 저기 다 공습 쓰는 녀석도 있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 지역을 표시한다.
확산탄 날리고.
폭탄 셀 활성. 보급 위치 가격이 저렴해졌다.
하하하하. 하! 뿌시! 뿌시! 하하.
현장에 무장 투하.
폭탄세 못 참지. 근데 봇이 너무 많은데? 봇이 너무 많아. 험머차도 줬다. 아, 봇 실화야? 얘,
가스 접근.
아이, 봇 실화? 아이, 봇! 아이, 봇이 너무 많아!
이동.
일단 런. <laughs> 일단 런. 아, 너무 아픈데, 봇?
폭탄 세일 종료.
여기로 간다.
가격이 조정됐다.
아, 너무 아파. 하, 쉣. 이거 요새가 이거 무한 AAB 개 좋은데, 이게?
이동.
살짝 애매한데?
여기로 간다.
아, 까비. 잡았어야 되는데. 잡았어야 되는데 잡았고? 아니, 애들이 이거 왜 자꾸 오죠? 요새 먹으면 이거 뭐 무장 먹으려고 오는 건가? 나 이제 UAV 사야 되는데 여기는 못 가겠어. 아, 유튜브 송출? 원해요? 원해? 아니, 유튜브 동시 송출하면 안 된대. 제휴를 달면?
여기 전리품이다. 이동.
아, 내가 제일 무서운 거는 이렇게 상점 쓰러 갈 때야. 얘처럼. 나도 이렇게 당할 수 있었다는 거야. 먼저 발견하면.
가스가 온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아, 먼저 털어갔네. 하지만 돈이 없는 애들이 많으니까 UAV를 써볼까?
여기로 간다.
오, 뭐야, 왜 뜨지? 애들 위치 왜 떠? 버그인가? 순간적으로 뜨네? 블랙 스카이 저거 그건데? 저것도 혼자 할 수 있는 거구나.
공중정찰 요청한다.
확인.
이동.
와, 미친.
UAV가 출동한다.
두 명이나 있었네. 여기랑 여기랑 지금 개치중 같은데 여기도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여기로 간다.
적 UAV 활성.
가스가 접근 중이다.
UAV 연료 소진. 기지로 귀환한다.
아, 나보다 미친데? 얘를 먼저 잡아야 되겠다. 어이가 없네. 나오네? 이제 나오네? 왜 자유장 맞은 좀 부족한 거는 총알이 될 수도? 총알 한번 털어야겠다. 에? 뭐야? 에이, 대충 가자. 뛰어! 밑에도 사람 있네. 스나? 완전 개활지라 이거 진짜. 거북이 무빙. 나 여기까지만 위에만 나 안 내려보면은 되는데. 자리가 진짜 씻다 뻑이다. 여기 좋다.
굴라그 락다운. 더 이상은 없다.
고지대를 먹긴 해야 되는데 정찰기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뭐 쓸데없는 이게 많아. 공습을 하나 더 챙겼으면 제일 베스트긴 한데 나쁘지 않아. 위에 하나 내렸고 위에 한 팀 싸우고 그냥 적당히 그냥 너무 위에까지 클리어할 필요 없고 그냥 적당선에서 변태들이 많기 때문에.
이동. 여기로 간다.
와, 진짜 시야가 이게 참 어렵다.
여기 적을 찾았다.
내가 조심해야 될 거 위에 애들이란 말이지.
가스가 접근한다.
딱 저 자리가 제일 베스트인데 요 능선 뒤에 있을 수도 있어서 깎으면서 들어가야겠다.
이동.
밑에서는 안 올라올 것 같고 꼼꼼히 체크하고 이쪽으로 내려오는 애 없죠? 방독면도 있기 때문에 자리가 개구린 자리였네?
열 남았다. 거의 다 됐어. 가스가 온다. 안전지역으로 움직여.
<laughs> 여기는 개구린 자리였네? 언덕이 아니네? 뭐야 너. 가자! 야씨. 아! 한 번만 살려.
목표 지점 공격 개시.
확인. 피닉스 2-3 접근 중. 적을 공격한다.
조질 뻔.
상황이 안 좋다.
아, 방독면이 두 번 벗겨지는 게 어딨어. 다 닦고 왔기 때문에 이쪽만 내 발밑에만 좀 조심하면 되거든? 아, 이거 진짜 안 보이는데 색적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한 마리 정도는?
스나 계속 쟤네? 오씨, 띠꺼워. 자리는 너무 좋다. 저기 한 마리랑.
가스가 접근한다.
오!
새 안전지역 확인. top 5에 들었다. 잘했다.
오른쪽 얘를 닦아줘야 되는데 애들이? 나한테 그냥 대놓고 붙은 건 아니겠지. 중요한 건 꺾이지 않은 마음. 아, 눈 간지러.
가스 접근 중.
응, 여기 없다고? 저기 하나라. 왼쪽 하나 밑에 끝이네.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공중 지원 요청한다.
가스가 접근한다.
목표 표시.
놈들이 상대를 잘못 골랐군.
<laughs> 지지.
잘했어.
지지요. 아. 스나이퍼 떴다. 나이스. 너무 멋있었고. 스나이퍼 간지 잘잘. 서클도 너무 잘 떴네요. 총 스쿼드. 아, 이렇게 뜨는구나.